두려워하고 있던 그곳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가시고 제자들에게 평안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그들에게 사명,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그게 바로 지난주에 말씀 나눴던 예수님의 지상명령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부터 한번 볼까요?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롭게 주신 사명이, 지상명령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고 예수님이 분부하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씀이 단지 제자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닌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사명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청년부가 이 사명을 품고 나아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 말씀 제목이 우리가 나아갈 길이었는데 우리 청년부가 정말로 제자를 세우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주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가르쳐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그런 우리 청년부, 도모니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 마음으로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제자의 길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자를 삼고 가르치는 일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하고 예수님이 어떤 걸 가르쳐 주셨는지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몇 주간 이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함께 말씀을 통해 정말로 예수님의 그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 먼저 제자가 누구인지, 제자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 제자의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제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제자는 누구일까요? 제자라는 단어는 헬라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헬라어로는 마데테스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데테스.
네, 헬라어를 하고 계십니다. 마데테스. 이 단어는 배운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동사 만다노. 그 모양으로 보면 똑같거든요. 마데테스, 만다노. 이 마데테스라는 제자라는 단어는 만다노라는 배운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동사에서 온 단어라고 합니다. 좀 이해하기 쉽게 영어로 생각한다면 영어로 제자가 뭐죠? Disciple. Disciple. 영어 disciple은 동일하게 라틴어 동사 disco, 뜻은 배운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에서 유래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제자가 무엇이냐? 이 단어, 성경에 기록된 그 의미를 찾아가면 그것은 무언가를 배우는 사람을 제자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께 배우는, 예수님을 배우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12명의 제자들이 있었죠. 그들도 예수님께 배웠던 사람들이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단순히 가르침 받는 걸 넘어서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함께 생활하면서 그 누구보다 예수님과 가까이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던 사람들이 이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들을 다 보았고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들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들었던 사람이 바로 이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그 기적, 병을 고치고 바람을 잠잠하게 하는 그 놀라운 기적의 현장에 모두 함께했던 게 바로 이 제자들이었습니다. 그 기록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했죠. 생각해보면 정말 부럽습니다. 3년까지 아니고 3일이라도 예수님과 함께할 수 있으면 얼마나 많은 걸 배우고 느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기 위해서는 방법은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제자는 배우는 사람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기 위해서는 성경에 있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한 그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간접적으로 그 가르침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자의 길을 가고 제자가 무엇인지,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많이 읽으시나요?
아멘? 큐티 하시고 계신가요? 말씀을 읽는 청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제자의 길을 설교하는 기간 동안에 제가 매일마다 우리 리더님들께 예수님의 가르침의 말씀을 한 구절 정도씩 보내려고 생각합니다. 함께 나눠주시고 말씀과 함께 성장하는 우리 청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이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말씀 안에서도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특별한 점을 우리는 말씀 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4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으로 부르셨던 장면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네, 죄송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갈릴리 해변을 걸으시다가 두 어부 형제가 물고기 잡는 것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 이 부르심에 따라서 베드로와 안드레가 예수님을 쫓기 시작하고 그 두 사람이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 이 장면, 특별한 점을 발견할 수 있으신가요? 너무 익숙히 들었던 이야기죠? 뭘 새삼스레 또 그 얘기를 하나, 제자 얘기한다고 하더니 뻔하네? 이런 이야기, 이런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 이야기는 지금 우리의 눈으로 보면 그렇게 특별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예수님이 사셨던 그 시대의 기준으로 본다면 정말로 아주 아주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직접 찾으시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도 제자들이 있었고 스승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제자가 스승을 찾습니다. 내가 스승으로 따를 만한 사람이 어디 없나? 그러고 나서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내가 당신의 제자가 되기 원합니다. 나를 받아주십시오. 그러고 돈을 주거나 어떤 것들을 통해서 허락을 받고 그제서야 제자가 되는 게 일반적인 방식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가 스승을 찾는 거라고요.
스승이 너나 따라와가 아니라 내가 당신의 제자가 돼도 될까요? 이게 당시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놀랍게도 물고기 잡던 베드로와 안드레를 찾아오시고 그들을 부르십니다. 나를 따르라. 나의 제자가 되라. 오늘 이 부르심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의 특징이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부르심 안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의 길에 갈 수 있다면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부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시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코로나가 이렇게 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이 예배로 부르셨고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주님의 부르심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르심의 큰 은혜는 그 부르심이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 스펙, 능력, 돈, 집안 이런 것으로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기준으로 전혀 특별하지 않았던 물고기 잡던 어부들, 그리고 심지어 당시 기준으로 죄인으로 여겨졌던 세리 레위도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마가복음 2장 말씀 볼까요? 마가복음 2장 말씀 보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 예수를 따름이로라. 예수님에 따랐던 많은 사람들이 세리와 죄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는 이처럼 제한이 없었습니다. 연약한 사람도 불러주시고 부족한 사람도 불러주시고 심지어 죄 있는 사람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상태가 어떻든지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오늘 예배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깨닫는 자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전하면서 단기 선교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청년부에서는 올해도 7월과 8월에 단기 선교를 갑니다. 7월 달에는 저기 삿포로, 홋카이도 삿포로로 가고요. 8월에는 후지로 단기 선교를 떠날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가슴에 부르심이 느껴지시는 분들 있다면 결단하고 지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 그것은 저에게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선교팀원이 필요해서 아직 다 모집이 완료되지 않아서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경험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계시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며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제가 경험했던 것은 2012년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군대를 제대하고 대학원을 가기 위해서 돈을 벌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나름대로 돈을 벌고 있었던 그때 어느 날 어떠한 사건을 통해서 제 자신이 참 초라하게 느껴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뭔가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무너져버리는 그런 순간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점점점 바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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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까지 내려가는 그 밤을 지나고 다음 날이 주일이었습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의 개척교회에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청년부 그 위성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날에 참 우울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예배를 참석했는데 그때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서 새로운 도전을 하십시오. 위대한 도전을 하십시오, 여러분! 이라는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저에게는 부르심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월드미션 단기 선교가 오늘까지 마감입니다. 이번 주까지 마감입니다. 여러분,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지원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 말씀을 듣는데 갑자기 제 마음에 아, 저거다. 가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때까지 단기 선교 별로 안 좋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조금 교만했던 것 같아요. 저는 신학생이었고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쫓아서 선교사의 가정으로 선교를 경험했던 게 저한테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들이 뭐 일주일, 이주일 정도 단기 선교 나가는 거를 좀 우습게 봤던 것 같아요. 차라리 혼자 여행 가고 말지, 뭐 저런 걸 가나 라는 생각을 제 안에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예배, 그 말씀이 저를 바꿔놓았습니다. 그 부르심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선교를 가게 되고 선교를 준비하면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 삶에 무너져 있던 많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다시 세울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삶의 주인이 누구냐? 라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됐고, 이 기도와 고백의 결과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부끄럽지만 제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아도 정말 그날 그 영상으로 드렸던 그 예배, 그 말씀을 통해 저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은혜가 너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때 그 부르심이 만약에 없었다면, 그 우울한 상황, 바닥에 깔렸던 그 상황대로 그냥 제 인생이 그냥 흘러갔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 선교훈련을 통해 만났던 하나님도 만나지 못하고 그랬다면 아마 지금의 저의 모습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제자의 길은 예수님의 부르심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건 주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로 여러분을 부르셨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부르심을 주고 계십니다. 주님의 부르심이 느껴지는 분들이 계십니까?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부르심을 따르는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19절 말씀 한번 보여주실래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님의 부르심의 결과는 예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한국 말씀 보면 내가 너희를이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물고기 잡던 그냥 보통 어부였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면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따라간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의 약속처럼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되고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주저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내가 어떻게, 나는 할 수 없어, 상황이 안 돼. 주님께 맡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너희를 불렀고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 순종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첫 번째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 정말 중요하고 감사한 예배라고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또 기도할 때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주신다면 오늘 이 말씀의 제자처럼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이 저와 같은 단기 선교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기 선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나님과 여러분만 아시는 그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부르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오늘 기도할 때 결단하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고기 잡는 어부에서 사람 낚는 어부로, 사람을 구원하고 살리는 사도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청년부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많은 청년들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자리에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오늘 제자들의 부르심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이곳에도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영혼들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마음의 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찬양할 때 주님의 부르심을 듣는 시간, 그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